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PD 한PD입니다. 며칠 전에 방송했듯이 지금 우리 경제의 큰 문제는 두 가지 업종에 있다. 정확히는 세 가지 업종이죠. 화학, 그 다음에 반도체, 철강. 자, 반도체는 이제 삼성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고, 화학 업종은 중국의 저가 경제, 그리고 기후변화 때문에 플라스틱에 대한 규제. 자, 그래서 화학 업종의 종말이 왔다 할 정도로 충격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은 이제 세 번째로 철강업종, K철강이죠. 철강업종에도 큰 위기가 왔다. 자, 그걸 한번 우리 증권사 리포트가 나온 게 있는데 그걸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트럼프가 관세 폭탄을 예고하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이제 트럼프의 입이 열리기 시작한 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멕시코에 진출한 기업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비상이 걸렸다고 그래요. 자, 일단은 트럼프가 취임 첫날에 멕시코와 캐나다의 전제품, 뭐 멕시코, 캐나다에서 나오는 모든 전제품에 25% 관세를 때리겠다. 여기다 왜 때리겠어요? 불법 이민들이 캐나다와 멕시코를 통해서 입국을 하니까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트럼프는 중국의 모든 제품에 10% 관세를 추가하겠다. 그죠? 자, 이렇게 관세 폭탄이 이미 시작이 됐어요. 자, 이것 때문에 우리 경제는 성장률이 1% 정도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원달러 환율이 바로 이런 뉴스가 나오니까 1405원, 이제 1400원을 이제 돌파하고, 이게 이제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은 높아 보이죠. 자, 트럼프가 멕시코와 캐나다 상품에 25% 관세를 때리는 이유는 마약과 이민자 단속에 미온적이다라는 거죠. 트럼프는 이걸 해결해야 되거든요. 마약과 이민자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관세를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멕시코에서 막아라, 캐나다 국경에서 막아라 라는 얘기겠죠. 자, 중국의 추가 관세 10%를 때리는 이유는 여기서 마약의 원료를 생산한다. 그거를 멕시코에서 가공해가지고 펜자닌인가요? 그게 들어온다. 자, 그래서 관세를 때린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관세 폭격이 계속되면 한국도 예외가 될 수 없다. 그렇게 되면 우리도 수출 타격을 받고 투자 위축 우려에 한국의 내년 경제 성장률은 1%대로 하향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2%니까 1%대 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겠죠. 이렇게 관세를 때린다고 하면. 자, 문제는 뭐냐면 우리나라가 멕시코에 공장을 많이 지었어요. 멕시코의 인건비가 싸니까 삼성전자, LG전자, 기아자동차, 포스코, 삼성 SDS, 현대모비스, HL반도, LG이노텍. 자, 여기에 저가의 노동력 때문에 공장을 많이 지었는데 이런 기업들이 타격을 보겠죠. 이제 관세 더 때린다고 하니까. 그죠? 자, 그래서 멕시코에 투자한 기업이 한 2,000개가 넘는다. 이제 타격이 시작된 거죠. 자, 골드만삭스는 2025년 한국 경제 성장률을 1.8%, 금리는 2.25%, 금리는 많이 내려가네요. 그죠? 한 지금 1% 정도가 내려가네요. 경제 성장률이 1.8%니까 금리는 당연히 내려가야 되는 거죠. 자, 미국의 무역 정책은 상하방 리스크가 혼재된 요인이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금융 무역 정책, 관세 정책이죠. 이것 때문에 내려갈 거라는 거예요. 자, 골드만삭스는 미국이 모든 나라 모든 품목에 관세를 올리는 보편적 관세, 보편 관세 시행할 확률이 50% 밑으로 판단하고 시행하더라도 순차적으로 할 것이다. 시행을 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전문가들 중에 10명 중 6명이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 우리나라 제조업에 부정적인데 그 중에 가장 타격이 큰 것은 철강이다. 뭐 화학업종은 미국과는 별 상관이 없으니까 그렇게 큰 의미가 없으니까 뭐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 아니니까 미국에 이제 철강을 많이 수출하나 보죠. 철강업종이 가장 타격이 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역시 하나은행 금융연구소에서 나온 리포트예요. 2024년 9월 26일, 얼마 안 남았죠. 자, 우리가 철강업종을 보기 전에 우리나라 철강업의 대표회사 포스코홀딩스죠. 주가를 한번 보세요. 주가를 한번 보면 2020년도에 13만 원. 와, 이때 뭐 쌌네요. 그죠? 뭐 이따 COVID 때인가 본데. 그렇게 해서 76만 원까지 찍었어요. 2차 전지로. 크게 올렸어요. 그죠? 자, 그렇게, 요건 2차 전지로 올라간 거죠. 그죠? 뭐, 그리고 이제 경제도 호황이었고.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이 얼마냐면 30만 원, 30만 2,500원. 반토막이 났죠. 자, 그러면은 이게 10년치 차트거든요. 월봉을 볼까요? 자, 월봉도 이래요. 자, 이게 많이 떨어졌다고 싼 게 아니죠. 왜냐면 지금 2차 전지도 힘을 못 쓰고 있고, 그리고 철강업도 다시 하향세고, 그죠? 바닥이 없는 거예요, 이건. 바닥이 없는 거예요. 자, 이런 주식은 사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많이 떨어졌다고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자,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철강업종은 지금 하락이 시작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언제 반등할지 몰라요. 그죠? 지금 반등할 조건이 하나도 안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자, 한번 보시죠. 철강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 자, 일단은 건설 경기 침체에 따른 수요 부진, 그죠? 그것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중국의 저가 공습. 자, 중국의 제품이 수입이 늘었다고 그래요. 중국도 자체 소화를 못하고 있어요. 생산한 것을 중국의 극심한 불황으로, 그죠? 자, 조선과 자동차의 양호한 여팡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조선은 호황이니까 조선업에 그 공급하는 후판 같은 거는 괜찮다는 거예요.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건설 경기, 건설에서 가장 많이 쓰니까. 그리고 건설회사도 포스코 거나 현대제철 건 잘 안 쓰겠죠. 비싸서. 그럼 분양가가 비싸면 안 팔리잖아요. 그죠? 그 주로 이제 건설업에 쓰이는 건 뭐 형강이라고 그러나요? 이렇게 그 봉으로 된 거 있죠. 그 콘크리트에 넣는 거. 자, 그걸 많이 쓰겠죠. 자, 수입산 저가 철강재 유입 확대로 2분기, 2, 4분기 주요 철강사들의 실적이 저하됐다. 그리고 산업은 장기 산업 불황이 장기화됐다. 자, 이거예요. 불황이 장기화됐다. 자, 우리나라 철강업종은 규모가 우리나라 경제에서 한 네 번째 안에 드는 거예요. 그죠? 그 정도로 비중이 큰 거예요. 자, 중국 정부의 철강 생산 조절 움직임으로 중국발 밀어내기 수출 둔화가 기대되나 중국 건설 경기 회복세가 둔화되고, 그죠? 중국이 건설 경기가 회복이 안 되죠. 그죠? 뭐 여기는 완전히 지금 완전히 빈집들이 뭐 많고 뭐 도저히 뭐 회복될 기미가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 높은 조강 생산량을 유지하고 있어서 중국에서 물량을 소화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의 철강 수출량은 5월 기준 전월 대비 14.6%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국내에서 소화가 안 되니까 수출로 밀어내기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나 이제 이 중국의 저가 공세에 맞춰서 미국과 EU, 중남미 등은 자국의 철강 산업 보호를 위해서 대중무역을 강화하고 중국의 잉여 물량이 무역 보호 장치가 없는 국내로 유입된다라는 거죠. 그죠? 자, 미국과 EU는 무역 장벽으로 어느 정도 방어가 되는데, 자, 우리나라는 그게 안 되니까 싼 물량들이 우리나라로 들어오면서 국내 산업이 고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하반기에도 내수 부진, 그죠? 건설업의 수요 회복 어렵고 중국발 물량 유입이 둔화될 때까지 철강 산업의 회복 시기는 요원하다, 요원하다. 자, 이 좀 구체적으로 보시죠. 이 철강 산업의 그 수요를 보세요. 수요. 전체적으로 출하 비중을 보니까 건설이 36.5%, 그죠? 근데 건설은 뭐 요즘 뭐 완전히 뭐 불황이잖아요. 그죠? 완전히 불황이에요. 건설은 완전히 불황이에요, 지금. 완전히 불황이에요. 뭐, 예, 집이 안 팔리잖아요. 그죠? 거래가 안 되잖아요. 그죠? 자, 자동차가 27%, 조선이 16%, 그죠? 자, 건설 비중이 가장 크죠. 자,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수출을 해야 되는데 수출을 못 하는 거야. 그죠? 수출을 못 하는 거야. 뭐 중국 거 사서 쓰죠. 누가 뭐 우리나라 비싼 걸 쓰겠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현대제철, 포항제철, 공장을 지금 폐쇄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철강 공장이 폐쇄한다는 건 불황의 신호예요. 불황의 신호. 그죠? 불황의 신호야. 그렇게 받아들여요. 그거를 기자들이 대서특필하지 않아서 그렇지, 철강 공장이 문을 닫는다. 그거는 불황의 시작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자, 수요 감소, 그죠? 업황 둔화, 수입산 철강재 유입, 그죠? 2분기 철강업 실적도 부진하다. 그죠? 자, 1분기에 의해서 2, 4분기에 포스코 현대제철의 수익이 얼마나 하락됐나 보죠. 자, 전년 동기 대비 이 매출은 12.2%, 영업이익은 58.2% 하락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 정도 하락하니까 주식이 급락을 한 거죠. 그죠? 그래서 주식이 급락한 거예요. 자, 철광석 원료탄 국제 원자재 가격은 하락이야, 하향이야. 뭐 수요가 줄어들었으니까. 그러나 운송비는 또 늘어났어. 그죠? 운송비는 늘어나고 철광석 원료탄은 하락이야. 그러니까 뭐 원가의 문제는 없는 거죠. 그죠? 원가가 올라가서 가격이 올라간 건 아니야. 그죠? 그렇다고 수요가 많아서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야. 그죠? 한마디로 불황이다. 불황이다. 자, 그래서 국내 주요 철강사들은 업황 부진 장기화로 재무 부담이 가중되면, 이제 공장을 돌리면 뭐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재고가 쌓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철근 같은 건 오래된 재고는 또 안 팔릴 수도 있잖아요. 녹슬고 그러면. 그래서 뭐 한없이 만들어 놓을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근무 시간을 조정하고 공장 가동을 멈추고 있다 라는 거죠. 자, 이 차트를 보면 포스코 현대제철 우리나라 주요 20대 기업이 20개 기업이에요. 철강을 만드는 20개 기업. 21년에 이렇게 피크치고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영업이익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매출도 떨어지고 있죠. 그죠? 매출도 떨어지고 있어요. 자, 영업이익이 이렇게 떨어지고 매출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자, 가격은 철광석이나 뭐 원료탄 가격은 하향 안정하고 있어요. 그죠? 자, 중국산 철강재의 국내 유입은 1월부터 6월까지 한 4% 늘었고 4%밖에 안 늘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전적으로 수요가 없다라는 거, 수요가. 그리고 대부분이 60%가 수입되는 거에 60%가 중국산이다. 중국산이 싸니까.
자, 품목별로는 중후, 열연강판, 냉연강판 이런데 후판의 경우에도 1월에서 5월 국내 누적 유입량이 58.9만 톤, 전년 동기 대비 10% 증가했다. 이제 후판도 중국산 철강, 저가 철강 후판을 쓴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중국산의 유입 확대로 국내 철강재의 내수 판매가 악화되고 유통가격 하락세가 지속되며 철강사들의 가격 경쟁력이 저하되고 있다. 당연히 뭐 우리나라 조선소도 싼 걸 쓰겠죠. 그죠? 원가 경쟁력에서 이기기 위해서. 그리고 뭐 중국 거랑 우리나라 거랑 둘이 비교를 하겠죠. 그래서 뭐 중국산만큼 주면 주고 말면 말고 뭐 그렇게 하겠죠. 그런데다가 엔저 심화로 일본 철강재도 가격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철강도 우리나라 상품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이 있더라. 자, 조선 자동차업은 양호하나 건설 회복이 관건이다. 이 건설 회복이 이제 쉽지 않죠. 장기 불황으로 들어가 버렸으니까. 그죠? 자, 실제로 건축물 착공 면적 추이를 보세요. 그죠? 증가율을 보니까 24년 초기엔 23년 이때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때 급락했다가 다시 올라올 때, 그죠? 올라올 때 조금 늘어났다가 다시 떨어지고 있죠. 그죠? 그리고 착공 면적도 계속 줄어들고 있죠. 그죠? 착공 면적도 줄어들고 있다. 자, 이제 심각한 거는 미국, EU, 중남미 이런 나라들이 자국 철강 산업 보호를 위해서 중국발 밀어내기 규제를 한다. 그러면 중국도 이제 수출이 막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그걸 또 우리나라로 밀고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국내로 유입될 수 있다. 국내로 그런 물량이 유입돼서 더 싸게 들어올 수 있다. 자, 이거 큰 문제예요. 그런데다가 우리나라 또 철강이 미국에 수출할 때 또 트럼프가 관세를 더 올린다고 그러죠. 그죠? 올릴 가능성이 있죠. 자, 이래 내후 외환의 위기를 맞았어요. 자, 하반기에는 중국의 공급 과잉이 다소 해소될 수는 있으나 불확실성이 높고 국내 건설 투자의 역성장이 지속된다. 그래서 철강업의 실적 회복 시기는 지연된다. 자, 여러분들 며칠 전에 화학업종을 봤죠? 이제 화학업종도 바닥 없어요. 그냥 계속 추락하는 거예요. 철강업종도 계속 추락. 자, 반도체도 뭐 하이닉스 다 올랐잖아요. 이제 더 이상 못 가잖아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이제 5만원, 49,900원에서 뭐 많이 반등했잖아요. 그죠? 매도 타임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은 지금 뭐 할 이유가 없어요. 그죠? 할 이유가 없어요. 반등하면 매도예요. 반등하면 매도. 자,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이 주요 산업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철강업이 있는 데가 어디예요? 포항제철, 뭐 그다음에 뭐 당진, 뭐 그런 데 있잖아요. 그리고 화학업종도 다 지방에 있고, 철강화학 다 지방에 있잖아요. 그런 지역 경제가 무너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죠?
자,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의 4개 산업, 상위 4개 산업 중에 2개가 결정적인 지금 위기를 맞이했어요. 자, 그걸 좀 인지하실 필요가 있어서 방송을 해봤습니다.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